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오늘은요 멸치를 가지고 잼도 한번 만들어 보고 고추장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른이나 알라나 뼈가 튼튼해야 됩니다. 뼈가 튼튼해지려고 멸치나 우유들, 우유하고 많이 먹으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먹히게 되더라고요. 오늘 하는 요리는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모두 다 좋아하고 잘 먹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두 가지 요리할 때는 요 새멸이 필요해요. 아주 새끼 요 멸치 있지? 요걸로 종이컵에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사용하면 되고요. 뜨거운 물에 담궈 가지고 짠기를 좀 빼줄 거예요. 뜨거운 물입니다. 요 미르치는 바다에서 자라기 때문에 건조를 하면 염분이 높아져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몇 차례 헹궈주면 좋고요. 또 비린내도 잡아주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나트륨의 경우에는 몸에 칼슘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는 게 몸에 좋다고 합니다. 또 멸치 사갖고 빨리 안 먹고 놔두니까 더 짜봐지더라고요. 그래 뜨거운 물에다가 짜온, 짜은 맛을 좀 빼가지고 해주면 좋고, 그러고 나는 뭐 우리 집에 큰 멸치밖에 없다 이러면은 큰 멸치로 하시는데 대가리하고 내장하고 싹 제거를 한 다음에 뜨거운 물에 살살살 녹화가 해줘. 냄비에다가 종이컵 용량의 물 두 컵을 부어줍니다. 자, 여기다가 멸치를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. 자, 끓는 동안 사과를 넣어줄게요. 사과하고 레몬을 넣으면은 또 멸치 비린맛을 잡아준다고 합니다. 요 레몬은 즙만 꼭 짜줍니다. 손으로 누르면 즙이 쫙 잘 나와요. 레몬 한 개, 사과 한 개 이렇게 짜서 준비해 놓고요. 지금 멸치가 팔팔 끓고 있지? 팔팔 어느 정도 끓으면 사과를 넣으세요. 사과를 넣어서 익을 때까지 또 끓여줍니다. 사과가 다 익었으면은 믹서기나 도깨비 방망이를 이용하여서 매매 갈아줍니다.
자, 완전히 다 갈았습니다. 매매 곱게 여기다가 레몬 갈아 놓은 거 즙 넣어주고요. 그러고 올리고당 넣어줍니다. 올리고당. 올리고당이 없으면 집에 있는 그냥 조청하고 뭐 다른 물엿 같은 거 넣으셔도 됩니다. 그래도 뭐 몸에 좋으라고 하는 거니까 또 좋은 거 하면은 더 좋겠지. 그래갖고 또 멸치 요거 잼 만들 때는 뚜껑을 꼭 열고 하세요. 열고. 그래야지 비린맛이 공중으로 다 날아가 뿝니다. 바글바글바글 끓어오르면은 불을 줄이세요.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가지고 뚜껑 열고 뽀글뽀글 뭉근하게 껄쭉해질 때까지 끓여주면 돼요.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보이지? 이렇게 쫄아 들어 가지고 걸쭉해지면은 된 겁니다. 불을 끄시고요. 상그라이 식혀주이세요. 완전히 식어야지 비린맛도 확 날아갑니다. 자, 이제 다 했는데 잼은 다 만들었어요. 요거를 고추장을 요거 맛보고 뒤에 해줄게요. 한 빵에 발라가 한번 먹어볼게요. 과연 어떤 맛이나? 음, 맛있는데요? 멸치가 들어갔다고는 하나도 느껴지지 않고, 오, 진짜 맛있어요. 멸치잼이라 하면 약간 거부감이 드는데 거부감 하나도 없이 애기들도 정말 잘 먹을 것 같아요. 굿입니다요. 자, 요거를 이용해서 자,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요거 제가 히카마 얼마 전에 농장에서 사온 거예요. 무생채 해도 되고 뭐 히카마 해도 되고 고추장 한 숟가락에다가 요거 멸치잼 한 숟가락 넣어가지고 막 잘 섞어 갖고요. 여기다가 섞어가 먹으면 되고, 또 국수 같은 거 삶아 가지고 또 비빔, 비빔국수 해 드셔도 되고, 뭐 재래기 할 때도 사용해도 되고, 잼 만들어 먹어도 되고, 여러모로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돼요. 그래, 요거는 이거 요래 묻혀서 드시면 되고요. 요걸로 제가 또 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오, 진짜 맛있어요. 진짜. 그리고 고추장에 안 섞고 요 간장에다가 요 멸치 잼을 섞어서 또 조리해서 드셔도 됩니다. 자, 이제 요리하는 방법 가르쳐 줘서 있겠네. 고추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운 고춧가루 한 컵 넣고요. 또 메주가루 반 컵 넣고요. 얘가 젖으면 끝입니다. 억수로 쉽지? 세상 천지 이렇게 고추장 쉽게 담그는 거 처음 봤지? <laughs> 마음에 드시나요? 그럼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줘 보이소. 막 기분이다 아닙니까? 억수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, 제가 앞에서 앞에 해드리는 요리는 티비 방송에서 나왔는 거 제가 따라 했고요. 요거 뒤에 요거 고추장 하는 거 이거는 내가 생각해서 한 겁니다. 요런 거 평소에 안 하던 거 새로운 거 하실 때는 이거 꼭 방송 보고 아이고야 이거 맛있겠다 하면서 막 함버지기 하지 말고야. 그래도 처음 보, 처음 먹는 거니까 또 내 입맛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. 나도 옛날에 텔레비에 김무식이 요리사가 뭐를 꼬들빼기 김치 하는 거를 가르쳐 줬는데 제가 꼬들빼기 싹 하는 거 영상 올리잖아요. 그거 갖고 그 제가 하는 대로 안 하고 그 맛있는가 싶어가 따라 해봤다가 아유 따야 내가 잘못했는가 어찌는가 몰라도 똑같이 따라 했는데 어찌 맛없던지 다 내삐리 뿌고요. 그래가 꼬들빼기 김치도 못 올려드렸어요. 사실은 올려드리려고 했는데. 그러니까네 한꺼번에 멋있던 거 많이 담지 말고 좀에만 해세요. 소금은 그래갖고 소금을 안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소금을 한 숟가락 넣고 일단은 젖어가 한번 무보고 또 한 번 더 좀에 더 넣을게요. 맛보고. 그러니까 이웃님들은 막 요리하는 거 풀어보고 막 한 방에 한금 하지 말고야. 좀에 해가 무보고 아이고 이거 내 입맛에 맞네 이러면 한금 하이소. 음, 좀 싱거운 것 같아요. 그래도 이게 방부제가 안 들어가 갖고 그냥 보관할 거니까 좀 짭짜름하게 해갖고 여놔야지 조금 오래 가거든요. 소금을 한 숟가락 더 넣었어요. 한 두 숟가락 넣었어요. 두 숟가락 넣어가지고 요래 하면 얼추 뭐 됐지 싶어요. 나도 뭐 요리해가 만들어서 무보고 맛있어야지 올려드립니다. 이웃님들이 저를 믿고 이렇게 들어가 봐주시는데 맛없는 거 올려드리면 안 되잖아요. 그지야? 얼마나 배신감이 크시겠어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건강에 좋고 맛도 좋은 요리 올려드리려고 저는 엄청 실이 노력합니다.
요래 해갖고 냉장고에 넣어 놨다가 한 뭐 금방 드셔도 되고 뭐 숙성시켜 갖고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그리고 멸치잼도 방부제가 안, 안 들어갔잖아요. 그리 가능하면 빨리 먹는 게 좋아요. 자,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? 이웃님들 항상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바이.